스가랴서 1장 1절로 6절 교독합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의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아멘. 저는 스가랴서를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이 회복하여 이렇게 그 평화와 기쁨과 하나님이 준비한 축복으로 끌고 가는 모습을 봐요. 이 스가랴는 학개하고 동시대 사람이에요. 그런데 스가랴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포로에서 귀환해하고 돌아오는데 학개도 성전 회복을 외쳤지만은 스가랴는 더 자세한 것들을 외쳤어요. 그래서 저는 스가랴가 할아버지 밑에 자랐어요. 베레가 아버지는 아버지 족보가 나오잖아요. 잇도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 그러잖아요. 그런데 저는 할아버지 아버지가 일찍 죽어가지고 잇도의 밑에서 자랐던 스가랴예요. 근데 스가랴를 들어서 하나님이 포로 이후에 70년 동안 가지고 있는 상처 얼마나 많아요. 70년 동안 바벨론에 눌려있던 부분들, 포로에서 나온데 그냥 평안하겠어요? 기쁨만 있겠어요? 그런 상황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가지고 성전을 재건하려다가 사마리아가 방해하니까 성전 재건 스톱했어요. 그래놓고는 지금 모르는 거예요. 그때 학개하고 스가랴가 일어나는 거예요. 또 왔는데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이 뭐 황무지냐? 아니에요.
이루 말할 수 없는 황폐함으로 온 땅이 어려운 거예요. 그냥 삼중고에 시달리는 이런 상황에 오늘 스가랴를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예요. 저는 오늘 이 시대하고 똑같아요. 지금 성전이 무너져가고 있고 개인의 성전이 무너져가고 있고 심지어는 눈으로 보이는 성전도 점점 문 닫고 문 닫아야 될 상황이 오고 유럽 교회처럼 한국 교회가 되어지는 상황에 오늘 너무너무 똑같은 상황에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아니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 같아요. 그러니까 성경을 우리는 수천 년 전에 예언의 메시지지만은 타임머신을 타고 들어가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라고 적용하면 해석이 금방 돼요. 아, 내가 나를 향하여 주시는 메시지구나. 이렇게 지금 어려운 가운데, 그래서 이제 8가지 환상이 쭉 나와요. 환상 중에 말탄 자가 나오고 쭉 환상 중에 나오는데 그 환상 하나하나가 그걸 또 가지고 이제 이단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환상을 가지고 내가 한국에 나타난 메시아다 이렇게 나오는 게 스가랴서의 위험한 상황도 있어요. 이걸 영적으로 하나님 계획한 것으로 바르게 풀어야 되는데 그걸 <laughs> 지가 메시아라네, 지가 말탄자라네. 이게 이제 심각한 문제로 이 메시지를 가지고 이렇게 엉터리로 푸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스가랴를 오늘부터 같이 보면서 우리 함께 은혜 받으시는데, 이 시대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열심히 하려고 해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딱 멈춰요. 왜? 우리 안에 있는 상처 때문에. 그래서 세 가지를 가슴에 새기시고, 아, 나를 이 말씀 붙잡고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다 붙잡고 치유받는 메시지를 받는, 치유와 함께 말씀 받는 스가랴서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 성전이 회복되어지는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성전 중에 최고 중요한 성전이 내 심령이 성전인데 이 성전이 무너지면 다 끝나는 거예요. 내 성전이 건강해야 가정도 건강한 아름다운 성전처럼 가정도 꾸며가고, 여러분 주변도 마찬가지고, 또 교회도 우리가 섬기는 예배당, 교회 아름다운 성전으로 꾸며갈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저 황폐해져가는 저 현장을 그냥 두면 되겠어요? 아, 황폐한 저 현장을 살려야 되겠구나. 회복시키는 일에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구나. 지금 이 상황에 지금 이들은 삼중고에 시달리고 있는데 지금 우리하고 똑같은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1장 1절 6절의 메시지를 보니까 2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해요.
이미 조상들에게, 잘못된 조상들에게 언약 잃어버렸지, 바알 숭배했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애굽 의지하지, 아수르 의지하지, 결국은 바벨론으로 70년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이 언약 잃어버리니까 하나님이 진노하심으로 70년 동안 포로로 갔단 말이에요. 그럼 다시는 포로가 안 돼야 되잖아요. 다시는. 아니, 왜 8.15 해방의 광복절을 맞아서 우리가 늘 광복절 기념 행사를 하고 광복절 기념회까지 만들어 놓고 왜 그러세요? 절대로 우리는 일제 36년의 포로처럼 식민지처럼 다시는 가지 말자고 하는 거 아니에요? 6.25? 6.25 같은 전쟁 다시는 일어나지 말자고 결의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또 일본에게 지배받는다? 그것처럼 처참한 게 어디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600년 만에 또 250년 동안 로마의 속국을 당해요. 그러니까 이 언약 제대로 후대들에게 제대로 연결 안 하고, 오늘 잇도가 스가랴에게 격대교육이라고 그래요. 이걸 보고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전하는 이 격대교육 제대로 안 하면 앞으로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손자들에게 지금 뭘 얘기해 줘야 되겠어요? 진짜 언약 말해 주세요. 이거 놓치면 앞으로 보세요. 빈말이 아닙니다. 앞으로 심각한 위기, 상상을 초월하는, 입을 놀래가지고 다물지도 못해요. 이런 상황이 전개된다니까요. 지금 우리가 지금 보이지 않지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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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가고 있는데 금방 하루아침에 확 이렇게 안 바뀌니까 모르는 거예요. 지금 다 우리 눈으로 보일 정도로 강남권은 좀 덜해요. 그런데 지금 강남 벗어난 다른 지역들은요, 제일 눈에 띄는 게 은행이 점점 문 닫고 심지어 시티은행 같은 데는 한국에서 떠나고 그래요. 지금 막 무너져 가는 게 지금 눈으로 금방 안 보이는 것처럼 보여도 점점점 바뀌어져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심각한 가운데 교회는 점점점 앞으로 어떻게 되나 보세요. 그래서 개인 개인이 성전의 회복이 안 되고 이 기쁨과 즐거움으로 회복 안 되면 앞으로 심각한 위기 가운데 나도 모르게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개구리를요 물에 끓이면 처음에는 얘가 좋아해요. 따뜻하니까. 얘 피부가 되게 예민한 것처럼 보여도 그 얇은 피부가 예민성이 없어요, 개구리가. 그러니까 물이 점점 끓어오면 나가면 되는데 안 나간다니까요. 그래서 나중에 물이 확 올라오는 정점에 완전히 앞으로 나란 뒤로 하면서 쭉 그냥 죽는 겁니다. 똑같아요. 지금 점점 뜨거우고 점점 가까이 오는데 지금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정확하게만 조상들이 진노받은 이유는 알지? 3절 봐요. 뭐라고 그랬어요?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돌아와야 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렇게 정확한 말씀을 하는 거예요. 4절 봐요. 이게 모델이 되면 안 돼요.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그러잖아요. 너희 조상들이 한 대로 하면 안 돼. 옛적 선지자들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하기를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분명히 악한 길만이 아니라 악한 행위에서 떠나서 돌아오라 그랬어요. 지금 잘못된 사상을 가지고 애굽 땅에 간 사람들, 애굽 땅에 가서 뭐 하겠어요? 바벨론에 가서 뭐 하겠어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간 사람들은요, 이거 안 바꾸고 70년 동안 있다가 돌아온 사람은 또 무너져요. 70년 동안 바벨론에 포로로 가서, 야, 우리가 예레미야가 이렇게 말하고 이사야가 말하고 에스겔이 이렇게 말하고 다니엘처럼 이렇게 우리가 포로 가운데 봤는데도 모델이 지금 다니엘이 있단 말이에요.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포로 가운데 있단 말이에요. 언약 제대로 붙잡은 자들의 모델이. 이걸 실제 봐놓고도 보고도 본받지 못하고 옛날 조상들이 했던 걸 그대로 가지고 있다. 체질이 잘못된 체질 가지고 있다. 잘못된 뿌리 그대로 가지고 있다. 잘못된 각인이 된 게 그대로 70년 동안 안 빠지고 있다. 그 사람들 돌아와 봤자 똑같아요. 그래서 오늘 또 말하는 거예요. 70년 동안 안 빠지고 계속 잘못된 것으로 가지고 있다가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으로 돌아와도 똑같이 옛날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 안에서 잘못된 뿌리, 잘못된 체질, 저는 그래서 4절 보면서 내게도 아직 잘못된 뿌리 체질, 각인이 그대로 있다면, 아, 스가랴서를 통해서 요거 빼내야 되겠구나, 요거 찾아내야 되겠구나. 우리가요, 그러니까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왜? 조상들이 한 거 보세요. 바알을 숭배했는데요. 하나님이 주신 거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바알에게 갖다 줬는데요. 우리가 봤잖아요. 예레미야 2장 8장도 봤고 호세아서 2장 8장도 봤잖아요. 예레미야 2장 8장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뭐 했어요? 예레미야 2장 8장에 선지자들이 바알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있는데요. 제사장은 여호와가 어디 계시냐 말하지도 않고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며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따르고 있는데요. 에스겔서 봐요. 에스겔서는 장로들이, 70인 장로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어디에 들어가냐? 우상 숭배하는 방으로 들어가요. 장로들이, 영적 지도자들이 그 정도로 심각해요. 호세아서 2장 8절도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거 가지고, 바알에게 은, 금을 바알에게 갖다 주는데요. 내가 너희에게 농산물만 줬니? 아니, 다 줬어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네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 금도 그에게, 내가 그에게 새 포도주 곡식보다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고 누구한테 은금을 바알에게 갖다 주는데요. 바알을 위하여 쓰고 있는데요. 이러니 조상들의 이 모습을 그대로 보고 있다. 조상들이 잘못한 것을 깨닫지 못하고 70년 동안 바벨론에 있다 왔다? 아무 의미 없습니다. 또 무너지는 길로 가요. 그래서 스가랴가 기가 막힌 메시지를 지금 하는 거예요. 이것은 니들 조상들대로 본보면 안 돼. 조상들이 신앙생활 한 것처럼 본보면 안 돼. 그러니 우리가, 저는 이 말씀 묵상하는 중에 아, 맞다. 내 자녀들에게 율법적 신앙생활을 가르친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지난주 화요일 날 새벽에 했던 그리스도의 비밀 말씀 잘 기억해 봐요. 잘못된 신앙의 틀을 바른 신앙의 틀로 내가 바뀌어져야 내 자녀들 바른 신앙의 틀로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신앙의 바른 틀을 몰라요. 열심히 하면 된대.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틀린 신앙의 틀 속에 완전 지금 고착화돼 버렸어요. 종교, 율법, 신비주의, 인본주의가 막 고착화돼 가지고 하나님 없습니다. 문제 만나보세요. 하나님 없다니까요. 우리는 24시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 붙잡고 기도하다가 문제를 만나도 문제 속에 하나님이 계심을 확인하고, 사건 속에서도 위기 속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걸 믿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떤 작품을 만들어내시겠어요? 저는 그래서 야, 이 언약 제대로 붙잡고 가면 반드시 승리한다. 오늘 그래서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이렇게 지금 명령하잖아요. 5절 보세요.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6절 딱 오늘 가슴에 새기시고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6절 제대로 붙잡고, 내가 너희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요거 딱 깨달으면, 야, 우리 조상들이 잘못한 그런 부분을 깨닫고 180도 돌아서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께서 70년 포로로 집어넣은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깨닫고 돌이키라고 하셨구나. 요거 깨닫는 순간 그때부터 치유는 시작되는 거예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신앙생활하면서 복음이라는 단어, 예수도 알았고 그리스도도 알았어요. 아이들 사역하면서 그리스도의 삼중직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쓰라고 했어요. 삼중직까지 쓰게 했어요. 그런데 무지해서 왜 하나님, 어디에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내 것으로 못 붙잡았어요. 죄와 저주에서 제사장으로 오신 예수, 이분은 그리스도시구나. 마귀 손에 끌려서 영원히 지옥 갈 나를 마귀의 머리를 깨고 건져내셨구나. 영적 문제가 뭔지를 모르고 무조건 그냥 죄인이라고만 생각하고, 죄인 맞지요. 근데 근본적인 영적 문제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걸 못 찾아냈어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 떠나면 고통 가운데 헤매는 영적 문제, 죄와 저주 가운데 끌려가는 문제, 마귀 손에 끌려서 영원히 지옥 갈 나의 현주소에서 벗어날 수 있는 비밀. 그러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이 충격적으로 내게 안 믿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아, 맞다, 이거다. 32년 전부터 이거 깨닫고는 평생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말하겠다. 이것만 붙잡으면 어떤 사람도 회복된다. 오늘 여호와께로 돌이키지 않으면 70년 동안 포로로 집어넣었다 빼냈는데도 돌이키지 않으면 이 사람은 영원히 지옥을 향하여 가는 거예요. 돌이키는 순간 끝이 납니다. 우리에게 돌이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 확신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 자녀가 되는 축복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를 터닝 포인트하게 했어요. 우리 인생이 영원히 지옥 갈 인생인데, 마귀 자녀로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로 바꿔주신 줄 확신합니다. 그러니 가장 중요한 언약으로 회복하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 무너져요. 그래서 이사야가 뭐라고 그랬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인데, 계속 말하는 거예요. 에스겔도 말하는 거예요. 다윗의 아들 그분이 오셔야 된다는 사실을 계속 지금 말하고 있어요. 이건 놓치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결론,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입니다. 오직 이건 놓치면 큰일 나요. 다른 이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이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 하나 붙잡고 이 시간만 하지 마시고 24 집중해 보세요. 그리스도께만 계속. 여러분, 어떤 역사 일어나나? 여러분, 마약의 맛을 본 사람은 앉으나 서나 계속 마약 생각만 난다네요. 나중에 이게 중독이 돼버려요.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리스도를 충격적으로 받고, 야, 그리스도 아니면 내 인생은 하나님께 갈 수 없다. 이게 사실로 믿어지면 마약보다 더 세야 돼요. 야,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구나. 이게 내 생각과 마음과 영혼 깊숙한 곳까지 뿌리 내리고 체질되고 각인되는 순간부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 확신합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24 승리하는 복된 하루의 시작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신 귀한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히게 하시고, 오늘도 스가랴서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나의 말씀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으로 우리 인생이 그리스도께만 집중하는 축복의 시작이 되게 하실 줄 확신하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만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에, 인터넷으로 함께하는 모든 현장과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